오늘 시황 핵심만 보겠습니다. 헤드라인은 WLFI 매크로 완화 신호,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on-chain 흐름입니다. 저스틴 선이 WLFI 잠금 해제 지분 20%를 주장했습니다. 시장은 관련 포지션을 예의주시 중입니다. 현재 WLFI 계약 포지션은 약 91억 7천만 달러, 최근 4시간 청산은 703만 달러 수준으로 보고됐습니다. 변동성은 제한적입니다. 잠금 해제 물량의 처분은 커뮤니티 거버넌스 투표로만 결정됩니다. 실제 매도 압력은 절차를 확인해야 합니다. 구인 실업 비율이 2021년 초 이후 처음 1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고용 둔화 신호입니다. 미국 5년물 수익률 3.68%로 4월 이후 최저권, 할인율 하락은 위험자산에 우호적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현물 ETF 순유입이 확인됐습니다. 현물 수급이 바닥을 지지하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1일 해시레이트가 사상 최고 1.279 제타 해시를 기록했습니다. 네트워크 보안성은 견조합니다. 비트코인이 약 11만 4천 달러 돌파 시 주요 거래소에서 누적 숏 청산 약 12.89억 달러가 예상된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이더리움 ETF는 순유출이지만 거래소 보유량은 3년 최저치이고 오늘 새벽 두 고래가 19,312 이더리움을 추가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주식과 crypto를 묶은 미국 지수 선물 출시를 준비 중입니다. 노출과 헤지 수단이 다양해집니다. 정리합니다. 금리 하락에 위험 선호가 살아납니다. 비트코인 현물 우선, 레버리지는 보수적, WLFI는 거버넌스 공지와 on-chain 이동을 체크하세요. 구체적인 시황에 대한 분석은 캡션 혹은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